오늘 저의 일상을 보여드릴게요. 일하고 있는 주에콰도르 대한민국 대사관입니다. 바쁘네요. 바쁘다, 바쁘다. 피타다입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셸 수아레즈입니다. 오늘은 Universidad Central del Ecuador 있습니다. 제가 공부했던 대학교입니다. 이 안에서 세종학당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어를 배웠던 세종학당 제가 소개할게요. 네? 나랑 같이 갑시다. 가자. <laughs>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요. 여러분, 지금 계단이 있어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힘들어요. 지금은 우리 학교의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와, 제가 한국어를 배웠던 교실을 소개할게요. 네, 갑시다. 선생님!
미셸, 여기 무슨 일이에요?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키토 세종학당 교원 고상입니다.
<laughs> 선생님, 저 지금은 우리 세종학당 소개하고 있고요.
음. 네.
나랑 같이 도와주시겠어요?
네, 좋아요. 물론이에요. 우리 같이 가요. 제가 교실 소개해 줄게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갑시다.
여기는 미셸이 공부했던 교실이에요. 많이 바뀌었죠?
오, 맞는 바뀌네요. 와, 지금은 너무 예쁘네요.
네. 그리고 저기에 친구들이 공부할 수 있는 교재들도 있어요.
오,
우리 그럼 다른 교실도 같이 가볼까요?
네.
여기에서도 학생들이 한국어 수업을 해요.
오, 너무 좋아요.
네, 미셸, 여기는 우리가 문화 수업을 진행하는 곳이에요.
오, 코리아 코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저희가 문화 수업을 해요. 한국어 노래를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시청각 자료 수업을 하기도 하고, 또 학생들이 소모임을 할 때 여기서 같이 하기도 해요.
오, 다시 만난 세종에 저를 가르쳐주시는 선생님을 인터뷰하는 코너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저를 함께 인터뷰 가능해요?
그럼 같이 가서 이야기할까요?
네, 같이 가요.
네.
갑시다. 선생님, 어떻게 키토 세종학당에 가르치게 되셨나요?
처음에 외국에서 한국어를 가르칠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그런데 한국에 대한 관심이 세계인들이 많아지면서 저도 이 길을 걷게 됐고, 특히 키토 세종학당 학생들의 그 열정에 감동받아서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여기 키토 세종 학당에 학생들이 특징이 있을까요?
여기 학생들은 열정이 넘쳐나요. 그리고 매 학기마다 다양한 학생들이 한국어를 공부하러 오고요. 또 수업이 끝난 후에는 학생들끼리 모여서 같이 공부를 하기도 해요.
오, 에콰도르 짱! 선생님 생각하시는 한국의 교육의 의미 무엇일까요?
언어는 단순히 의사소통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또 문화를 이해하는 하나의 창이라고 생각해요.
저처럼 한국어를 배웠던 꿈을 이룬 학생들이 있을까요?
물론이죠. 코이카에서 일을 하는 학생도 있고요. 또 한국 기업에서 번역이나 통역 일을 하는 학생도 있고요. 이번에 GKS 장학금을 받고 한국어 교사가 되기 위해서 한국어 교육학과에 입학한 학생도 있어요. <laughs>
<laughs> 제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 우리 키토 세종 학당 자랑 한번 해주세요.
자랑할 게 너무 많은데요. 우리 키토 세종학당은 에콰도르 최고의 국립 센트럴 대학의 언어교육원에 있고요. 우리 한국어가 졸업 요건 언어로 채택되었어요. 그게 우리의 가장 큰 자랑이에요.
인터뷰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혹시 다른 스케줄이 있으세요?
지금 수업을 준비하러 가야 돼요.
오, 혹시 선생님 저 수업을 들어도 될까요?
아, 물론이죠. 우리 같이 갈까요? 네, 같이 가요.
네, 같이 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수업 시작하기 전에 아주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는데요. 오늘 그 손님을 소개시키고 그리고 같이 수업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미셸 사이즈입니다. 다시 만난 세종, 다만세라는 홍보 영사 주인공으로 성장됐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우리 함께 열심히 돌아봐요.
네. <laughs> 우리 지난 시간에 은 적이 있어요 공부했어요. 우리 언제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한국 음식을 먹은 적이 있어요. 응? 여러분 혹시 김치를 먹은 적이 있어요?
있어요.
<laughs> 어때요?
맛있어요.
매워요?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 현빈 알아요? 저는 현빈을 만난 적이 있어요.
오, 오, 부럽다.
<laughs> 부러워요? <laughs> 한국 식당에서 세요.
<laughs> 라면.
없어요. 김밥. 우리 예전에 네, 여러분 오늘 수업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재밌죠? 재밌었어요.
네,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수업을 잘 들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수업을 듣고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미셸이랑 오늘 수업 들으니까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laughs>
너무 기뻤어요.
저도 너무 기뻤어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네.
네. <laughs> 좋아요.
저도.
왜요? <laughs> 왜 그래요? 네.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 선배님 얘기 많이 들었어요. 공부 잘 하는 선배님이에요.
선배님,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너무 궁금해요.
아, 궁금해요? 저 여기 말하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아, 우리 같이 맛있는 거 먹으면서 얘기해요. 갑시다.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네네네.
제가 사줄게요. 예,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예. 저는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요.
네. <laughs> 라면은 먹으러 빨리 갑시다.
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어때요?
너무 신기해요.
와, 라면이 많아요.
네. 네, 많아요.
네.
네, 다양한 노래 너무 많은데.
와.
갑시다. 아, 여러분 여기는 반찬 있어요.
아, 네네.
우리 여기는 치즈, 김치는 그리고 계란도 있어요.
와.
매우면 어떡해요?
매운 그냥 먹을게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laughs> 아닐 것 같은데. <laughs>
네, 치즈라면이에요.
오, 신라면.
이거는 참깨라면.
그리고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행복한다.
저 행복해요. <laughs> 너무 맛있어서 저 상관없어요.
아, 됐어요.
스파클링 요구르트.
요구르트, 네.
오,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원래 수업 끝나면 뭐 해요?
저는 수업 끝나면 내 학교에 수업도 가요.
집에서 엄마와 언니랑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한국 드라마를 봐요.
오, 저는 그냥 일하고요.
<laughs> 이래요.
이래요, 그냥. <laughs> 여러분, 요즘 K-pop 아이돌이나 드라마 좋아하고 있어요?
네.
아, 저는 방탄소년단 정말 좋아해요. 아, 진짜요. 2014년부터 팬이에요.
오!
아, 몇 주 전에 방탄소년단 멤버를 전역했는데 콘서트에 꼭 가고 싶어요.
오!
그 반짝이는 워터멜론 드라마가 너무 즐겁게 봤어요.
아, 선배님, 좋아하는 가수나 드라마를 누구예요?
네. 제 좋아하는 그룹은 엑소도 그리고 가수는 지드래곤이에요.
와. 아.
오, 너무 멋있어요.
<laughs> 여러분, 한국어를 왜 공부했어요?
한국에서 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싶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아, 저는 방탄소년단 때문에 <laughs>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경영학을 공부하기 때문에 한국의 어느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오, 일하고 싶어요?
네. 네.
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요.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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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선배님, 세종학당에서 공부하면서 기분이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쉽고 재밌었어요. 그런데 점점 많아지면서 아, 이거 진짜 어렵다 <laughs> 고 느꼈어요. <laughs> 여러분, 지금은 어때요?
수업은 조금 힘들어요. 그런데 선생님이랑 우리 같이 가끔 말해요. 그래서 재밌어요.
저는 사실 문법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은. 선배님, 혹시 더 잘 공부할 수 있는 조언이 있어요?
일단 수업을 잘 듣고 말하기 열심히 연습하세요. 네.
와, 감사합니다, 선배님.
여러분, 다시 만난 세종 에콰도르 키토 미셸 수아레스 잘 보셨나요? 저를 한국어를 배우고 꿈을 이뤘어요. 여러분도 세종과 함께 새로운 도전 시작하세요. 네, 다음 편 다시 만난 세종 주인공은 누굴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